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문중학교 최쌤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할 것은 네, 문제풀이가 아니라 한 가지 보드게임을 알려주려고 해요. 그 보드게임은 바로 이 파라오코드입니다. 이 파라오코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보드게임 맞아요. 맞는데요. 대신 차이가 있다라고 하면은 수학 연산을 이용해서 이 게임을 진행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게임의 게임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략하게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이 게임, 어, 이 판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여기에 있는 딱정벌레들을 가져가면은, 많이 가져가면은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이 아래에 있는 딱정벌레는 일 점, 삼 점, 오 점, 칠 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즉 위에 있는 딱정벌레를 가져갈수록 어, 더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딱정벌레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 예, 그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줄게요. 어, 여기에는 여러 가지 숫자 카드들이 있는데요. 이것처럼 삼십이, 음, 칠십과 같이 색깔에 맞는, 어, 그러한 점수들이 있어요. 물론 위로 올라갈수록 획득하기가 어렵겠죠. 이걸 획득하는 방법은 선생님이 세 개의 주사위를 굴리게 될 거예요. 우리가 배웠던, 이번 시간에 배웠던, 어, 정다각형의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십이면체와 정팔면체가 있고, 그리고 정다면체는 아니지만 예, 십면체가 있어요. 얘네들을 선생님이 굴려가지고서 숫자가 나오면은 칠판에다가 이 숫자들을 적어줄 거예요. 마치 음, 사, 칠, 팔 어, 이런 식으로 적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숫자들을 조합해서 어, 여기에 놓여있는 그런 카드에 해당하는 숫자를 맞춰서 만들어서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 뭐 사와 칠이 있으니까 사십칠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우리가 가져가느냐? 아, 그건 아니에요. 수학 연산을 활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방법으로 가져가느냐? 네, 완벽하게 연산을 활용해서 가져가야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사십구라는 숫자가 놓여 있게 되면은 팔을 사로 나눠서 이를 만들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를 여기에 놓여 있는 칠에 지수로 올려서 사십구를 가져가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배웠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한다라고 하면은 사와 칠의 최소 공배수, 이걸 구해서 구하고, 이렇게 구한 숫자랑 팔을 더해서 어, 삼십육이란 카드를 가져갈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알겠나요? 네, 우리가 배웠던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그 중학교 때 들어와서 배웠던 지수 법칙이라든지 아니면 최소 공배수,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우리들이 숫자를 만드는 그런 게임이에요. 네, 그러면 게임 진행은 어, 여기 놓여있는 카드 중에서 어떤 걸 내가 조합을 이용해서 만들었다 라고 하면 그 숫자를 크게 외치면서 손을 드세요. 그러면은 그 카드에 대한 소유권은 내가 될 거고, 후에 이 내가 계산한 그 식들이 맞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거칠 거예요. 그럼 이게 어, 그 계산이 맞다라고 하면은 그 해당하는 점수를 가져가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틀렸다라고 하면 다른 조에서 이렇게 외치면 손을 들면 돼요. 어? 아닌데? 라고 얘기하면서 손을 든 다음에 그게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어, 이 틀린 이유에 대한 설명이 정당하다라고 하면은 어, 플러스 이 점을 받아갈 수 있고요. 어, 틀린 조는 마이너스 이 점을 예, 가져가게 될 거예요. 네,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알겠나요? 네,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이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